한화가 5조 원 규모의 호주 장갑차 사업 획득을 위해 신기술을 탑재, 수주 경쟁력을 강화했다. 특히 기술 탑재 후 시험 발사에 성공하면서 안전성과 기술 우수성을 입증했다. 한화디펜스는 호주법인 HDA는 지난 16일 현지 시간 레드백 장갑차에 이스라엘산 유도 무기 스파이크 대전차 유도미사일 ATGM과 아이언 피스트 첨단 방어체계 APS를 통합했다고 밝혔다. 한화디펜스는 성명을 통해 지난해 말 라파엘 첨단 방어체계 APS의 레드백 통합이 성공적으로 입증됐다며 올 2월 초 라파엘이 제작한 스파이크 LR2 대전차 유도미사일 ATGM 여러 발이 레드백에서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고 밝혔다. 테스트는 이스라엘에서 진행됐다. 라파엘사의 스파이크 LR2는 최첨자 대전차 유도미사일 ATGM이다. 여기에 함께 통합된 아이언 피스트 APS를 통해 레드백은 다양한 위험을 탐지, 분류하고 무력화할 수 있다. 통합 레이더와 전기 광학 장치를 사용해 위협을 감지한 다음 포탑의 낮은 곳에 장착된 두 개의 발사기를 사용해 공격을 가한다. 갈라비보 엘빗 랜드 컴뱃 시스템 전무이사는 레드백 포탑은 처음부터 아이언 피스트와 아이언 비전과 같은 고급 기술과 대전차 유도 미사일을 통합하도록 설계됐다며 포탑과 미사일이 완벽하게 작동하고 모든 목표물에 직접 명중을 기록해 매우 기쁘다고 밝혔다. 이번 테스트는 레드백 공격 및 방어적 보호 시스템 검증의 핵심 이정표나 다름없다. 리차드 조한화 디펜스 호주법인 전무이사는 이번 테스트는 팀 한화가 복잡한 시스템 통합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결합된 기능을 보여준다며 레드백의 성공적인 복잡한 시스템 통합에 대한 이번 시연은 팀 한화 나머지 검증 작업을 완료하기 위한 경로에 대한 절대적인 확신을 준다고 밝혔다. 현재 한화디펜스는 호주 장갑차 수주전에 최종 시험대에 오른 상태다. 한화디펜스는 레드백 장갑차로 참여했고 라인메탈은 중형 궤도형 장갑 전투 차량 AFV 링스로 뛰어들었다. 호주 당국은 양사로부터 시제기 각각 3대씩 총 6대를 전달받아 성능 테스트에 돌입했다. 2대는 성능 평가에, 1대는 폭발 테스트를 위해 쓰여진다. 본보 2021년 2월 16일 참고 한화 장갑차 호주 수주전 최종 시험대에 올라.
한화디펜스는 사업 획득을 위해 호주 철강사 비살로이를 비롯 현지 사업체 호주 US외, 이스라엘 엘빗, 캐나다 소시 등과 손을 잡았다. 팀한화를 꾸려 경쟁력을 강화한 것. 본보 2021년 3월 10일 참고 한화디펜스, 호주 철강사 비살로이와 맞손, 5조 장갑차 수주전 총력. 레드백에는 장갑차 포탑을 이스라엘 엘빗의 기술을 바탕으로 호주 EOS의 원격 무장, 광학장치, 사격 통제장치 등이 결합된 호주 버전의 T2000 모델이 탑재될 예정이다. 30mm 주포와 7.62mm 기관포 등도 장착됐다. 호주군은 5조 원 규모의 차세대 보병전투 장갑차 IFV와 계열 차량 8종 400대를 구매하는 랜드 400, 랜드 400 Phase 3 사업을 진행 중이다. 최대 450대의 IFV와 17대의 기동지원 차량을 제공해 호주 육군의 노후화된 M113AS4 장갑차를 신형으로 교체한다. 시험평가와 시연회 등을 거쳐 오는 2022년 최종 사업자가 결정난다. 2. 한화디펜스, 호주 용접업체 KTIG와 맞손 1.2조 자주포 사업 수주 전력. 한화디펜스가 호주 정부가 추진하는 랜드 8116 기동화력 사업 수주를 위해 호주 용접 전문업체와 손을 잡는다. 지난해 자주포 수출에서 제휴 성과를 거둔 노르웨이 방산업체인 콩스버그와 제휴한 데 이어 이번엔 호주 현지 용접업체와 파트너십을 맺고 경쟁력을 강화한다. 24일 업계에 따르면 한화디펜스 호주법인은 호주 자주포 사업 수주를 위해 호주 용접업체 KTIG와 손을 잡는다. KTIG는 한화디펜스와 업무 협약 MOU를 맺고 자주포에 적용되는 군용차용 첨단 용접 시공법 개발에 나선다. KTIG의 역량은 최근 미 국내 사업체 설립과 호주 방산업체 비살로이 제철 등과의 제휴를 통해 제조 역량을 입증했다. 아드리안 스미스 KTIG 전무는 한화와 제휴해 호주 국방력을 위해 중요 장비를 만드는 데 KTIG가 참여하게 됐다라며 KTIG 첨단 keyhole 용접 기술의 속도와 효율성을 제공하는 동시에 일자리 창출, 전략적으로 중요한 제조 기술 개발에 나선다고 말했다. KTIG는 이번 제휴로 빅토리아주 길롱에서 한화디펜스를 위한 제조용 자동 용접 시공법을 개발할 예정이다.
한화디펜스는 용접 프로토콜 개발과 관련된 기술 자료와 관련 지원 시스템을 제공한다. MOU는 24주간 진행될 예정이며 프로젝트에 따라 자체 비용을 부담한다. 한화디펜스는 호주 자주포 생산 역량 강화를 위해 현지 중소업체들과 협력 방안을 논의하는 등 유기적인 현지 납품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또한 한화디펜스는 호주 빅토리아주 그레이터 질롱 지역에 설립한 생산시설에서 자주포를 생산할 계획이다. 질롱 시설은 랜드 8116에서 있어 호주 산업 콘텐츠 AIC 프로그램 이행하는 데 핵심 거점이 된다. 현재 호주 정부가 추진하는 자주포 사업 랜드 8116 기동화력 관련 사업은 호주군의 포병 현대화 계획에 따른 자주포 도입 사업이다. 사업 규모는 10억 달러 약 1조 1,800억 원로 한화디펜스가 단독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다. 올해 상반기 호주 연방의회에 정식 보고된 뒤 하반기 정식 계약을 체결을 목표로 한다. 한화디펜스는 호주 법인을 주축으로 호주 정부와 제안서 평가와 가격 협상 등을 진행하고 있다. 정식 계약을 체결하면 K9 자주포 30문과 K10 탄약 운반 장갑차 15대, 기타 지원 장비 등을 제공한다. 3. 노크의 군사력 세계 6위 대한민국산 명품 장갑차 레드백. 최근 미국 군사력 평가기관 GFP에서 세계 6위의 군사력으로 평가된 한국산 장갑차가 화제다. 장갑차의 이름 레드백은 호주의 붉은 등 독거미를 뜻하는데 2019년 9월 호주 차세대 장갑차 사업인 랜드 403단계 사업의 최종 후보에 올랐다. 레드백으로 확정되면 22조 원 규모의 호주군 사업 낙찰은 물론 미군의 브래들리 장갑차 4,000대 교체 사업에도 유력한 후보가 될 수 있다. 미국이 원하는 장갑차의 성능은 지금보다 방호력만 조금 올리면 된다. 레드백의 성능은 이미 호주군이 원하는 수준을 뛰어넘었다. 제작사인 한화디펜스의 검증된 기동, 화력 체계 개발 역량과 이스라엘 ELBIT사의 기술을 바탕으로 포탑을 제작했다. 주요 무장으로는 30mm 주포와 7.62mm 기관포 등이 달리며 5세대 최신 대전차 미사일이 장착된다. 레드백은 최첨단 시대에 걸맞은 장갑차답게 전투기에 적용되는 기술들을 탑재했다. 아이언 비전과 아이언 피스트가 대표적이다. 아이언 비전은 차량 내부에서 특수 헬멧을 쓰고 고글을 통해 전차 외부 360도 전방향을 감시할 수 있는 기능이다.
아이언 피스트는 최첨단 전투기에서나 볼 수 있는 능동이상 배열 레이더 AESA를 이용해 장갑차로 접근하는 적 대전차 미사일을 요격하는 기능이다. 또 철로 만든 궤도가 아닌 특수기술로 제작한 고무 궤도를 장착해 주행 성능과 내구성을 크게 향상시켰다. 고무 궤도는 철로 만든 궤도에 비해 무게가 50% 이상 가볍다. 무게가 줄어들어 무기 등 방호장비를 더 장착할 수 있게 되므로 장갑차 승무원들의 생존성을 높였다. 한국의 보병 전투차 K-22를 업그레이드해 제작한 레드백의 심장은 1999년 도입돼 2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성능이 입증된 K9 자주포의 파워팩에 맞는다. 무게 42톤에 육박하는 레드백이 시속 65km까지 달릴 수 있는 이유다. 영국과 프랑스 등 유럽의 주요 국가를 제치고 군사 강국들과 상위 랭크에 오른 대한민국. 레드백 수출에 반드시 성공하고 미군 장갑차 사업까지 꿰찬다면 K 군사력도 세계에 각인시킬 것으로 보인다. 4. 20조 규모 호주 장갑차 시장 겨냥 레드백 시제품 공개. 방산기업이 개발한 미래형 보병 전투 장갑차 레드백 완성 시제품이 공개돼 최대 20조 원 규모의 사업 수주를 놓고 독일 업체와 맞붙게 됐습니다. 한화디펜스는 미래형 보병 전투 장갑차 레드백 완성 시제품을 호주 현지에서 공개하고 다음 달부터 호주의 미래형 보병 전투 장갑차 사업의 시험평가에 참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